안녕하세요. 한국 Agilent 테크놀로지스 기술지원부의 이광열입니다. 스펙트럼 상에서 간헐적으로 나타나는 신호나 주파수 hopping 신호와 같은 신호들은 기존 sweep 방식의 스펙트럼 분석기를 이용하여 측정하기란 매우 어렵고 측정이 되어도 부정확한 결과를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존 sweep 방식의 스펙트럼 분석기는 sweep하는 시간에 존재하는 신호만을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sweep 시간 범위 밖에 존재하는 신호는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에프에프티 방식의 스펙트럼 분석기를 이용하는 경우도 캡처된 데이터에 대한 주파수 정보는 모두 얻을 수 있지만 processing하는 과정 중에 발생된 신호에 대해서는 신호를 잃어버리는 dead time이 발생하여 입력 데이터를 모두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와 같이 기존 스펙트럼 분석기의 한계로 인해 측정할 수 없는 부분을 해결하도록 데이터의 발생과 동시에 그것을 처리하여 측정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real-time 분석 기술과 real-time 스펙트럼 분석기에 대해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이어서 업계 최고의 신호 분석 성능을 보유하고 있는 피엑스에이 엔 구공삼공 에이에서 제공하는 real-time 분석 기능을 이용하여 density display, spectrogram display, 피브이티 display에 대한 측정 결과를 소개해 드리며 real-time 분석에서만 제공하는 고유한 기능으로서 스펙트럼과 레벨을 이용하여 trigger를 잡을 수 있는 frequency masker trigger 기능 등을 소개하고 이 기능을 통해 모든 샘플된 데이터를 표현하여 측정 결과를 보여드리므로 기존에는 볼 수 없었던 스펙트럼 분석 결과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발표 중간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몇 가지 real-time 분석 관련 비디오를 넣어 기존 방식과 real-time 분석 방식의 차이를 실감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어, 데모를 보여드리면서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저희 측정된 화면은 어, 매우 빠르고 또 민첩하게 변화하는 신호들을 기존 swept-tuned 방식의 스펙트럼을 이용해서 측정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sweep 방식이다 보니까는 어, 신호를 모두 다 디스플레이 할 수가 없고 sweep하는 동안에 존재하는 신호들만 디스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신호가 번쩍번쩍거리고 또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났다는 이런 반복적으로 측정이 됩니다.
이때 보통 저희가 max hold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계속 수입된 결과를 누적하면서 어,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많은 정보의 양을 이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주파수 대역에 어떤 신호가 존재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만은 얼마큼 자주 이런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는지, 또한 신호가 여러 개가 혼재되어 있고 겹쳐 있는데 어떠한 신호들이 누적이 되어 있는지를 어, 측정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극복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오늘 설명해 드릴 real-time 스펙트럼 기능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 real, real-time 스펙트럼 기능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입력된 데이터를 어, 실시간으로 처리해서 디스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총 열한 가지의 신호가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real-time 스펙트럼을 이용을 해서 각각의 신호들을 분석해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보시면 이제 색깔이 의미하는 것은 붉은색으로 갈수록 어, 디스플레이가 자주 반복적으로 나온다는 의미고, 파란색으로 갈수록 신호가 간헐적으로 디스플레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높은 레벨의 신호와 낮은 레벨의 신호를 동시에 지원할 수 있게끔 매우 넓은 dynamic range를 어, real-time 스펙트럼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설명을 드리면은 spectrogram을 이용을 하시게 되면은 위에 있는 real-time 스펙트럼을 어, 시간에 대한 부분으로 같이 어, 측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는 동일하게 주파수에 대한 범위고요. 요 위로 올라가는 요 부분은 시간축입니다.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 이 스펙트럼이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를 어, 측정하실 수가 있고요. 이때의 색깔은 붉은색이 보시는 것처럼 높은 레벨이고 파란색이 낮은 레벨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패턴을 가지고 또 어떠한 레벨을 갖고 지금 신호가 나오고 있는지를 쉽게 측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또 하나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Real-time 스펙트럼에서만 지원이 되는 frequency masker trigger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trigger는 어, 프리, 어, 스펙트럼과 또 레벨을 이용을 해서 trigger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또 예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보시고 계시는 신호는 주파수와 레벨이 어, 계속해서 변화하는 신호인데요. 이 신호를 가지고 저희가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trigger에 가셔서 에프엠티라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어, 화면이 바뀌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어, 지역, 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주파수 정보와 amplitude 정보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지역, 구역을 지정하실 수도 있고요. 마우스를 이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구역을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criteria를 outside라든지 enter라든지 또 inside 이런 형태를 선택하셔서 신호가 이 구역 안에 들어올 때, 나갈 때, 들어왔다 나가거나 이런 다양한 형태의 어, 그 trigger 조건을 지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outside를 지정을 하고 제가 이 trigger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보시면은 이 신호가 요 제가 지정해 놓은 범위 밖에만 신호가 존재하게 되고 이 안에는 신호가 보이지 않는 이런 형태의 trigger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어, persistent를 이용해서 잔상 처리를 하게 되면은 이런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al-time 스펙트럼에서는 이런 다양한 형태의 trigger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그동안에 측정하실 수 없었던 또 숨겨져 있던 이런 신호들을 또 쉽고 빠르게 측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예, 본 세미나에 앞서서 어, 세미나에 대한 내용과 또 데모를 보여드렸는데요. 어, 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부분을 알고 싶으시면은 오월 이십삼일에 있는 온라인 세미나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을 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고객 여러분. Agilent 마케팅의 김경록입니다. 오월 구일 현재 Agilent Measurement 포럼 행사장에서 많은 고객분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바쁘시거나 지리적인 여건상 행사장에 오지 못하시는 고객분들을 이렇게 온라인상에서나마 만나게 되는 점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최근 국내외에서 서브 밀리미터 웨이브 테라 헤르츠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에 대한 연구도 국내에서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이 세션에서는 테라 헤르츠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예와 네트워크 분석기를 이용한 Agilent 측정 솔루션의 예를 소개합니다. 발표에는 서브 밀리미터 웨이브 테라 헤르츠 측정 환경에서의 주요 인터페이스인 도퍼간 이론에 간단히 다루고 증폭기, 믹서, differential 신호 측정, 펄스 환경 측정, 밀리미터 웨이브 트랜시버 측정과 같은 측정 솔루션과 측정 능력에 대해 다루며 필요한 calibration 기술에 대해서 다루게 됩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밀리미터 웨이브 테라헤르츠 연구 개발의 핵심이 되는 장비, 네트워크 analyzer를 기본으로 측정해야 할 항목과 이 항목들을 효과적으로 측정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webcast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아마도 이러한 어플리케이션의 개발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엔지니어 분들이실 것 같습니다. Agilent는 전통적으로 알에프 전문 계측기 vendor로서 매년 신제품 개발과 technical 리더십을 지켜온 회사로서 고객분들의 요구사항을 최우선의 가치로 노력해온 회사입니다. 바쁜 일정이시겠지만 많은 관심 당부드리며 꼭 참석하시어 유용한 정보를 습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